자, 오늘은 6월 15일날 시작될 하이퍼버닝 이벤트에 직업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7월달에 패치로 6차 전직이 나오면서 많은 게 좀 변화하겠지만 당장의 하이퍼버닝 이벤트가 6월 15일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6차 전직이 나오기 전인 지금 상태에서도 좋은 직업이 뭐가 있는지 그것들을 하이퍼버닝으로 키울지 말지를 결정을 하시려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려고 급하게 준비를 해봤어요. 자, 첫 번째 추천 직업 나이트로드입니다. 제 본캐이기도 하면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직업인데 극딜이 굉장히 센 직업이라는 점 때문에 파티 플레이에서도 굉장히 선호가 되는 직업이기도 하고 사냥도 잘하는 축에 속하고요. 특별하게 스택이나 게이지를 관리해야 되는 것도 없기 때문에 매우 단순한 플레이로 편하게 가능하고요. 이제 그나마 단점이라면은 무적기가 없다는 점 때문에 보스 패턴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기준으로는 좀 자주 죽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사냥기인 Showdown Challenge라는 스킬이 몬스터를 one kill 내기 위해서 필요한 요구 스펙이 좀 높은 정도, 이렇게 단점이 있었는데 이번에 패치로 리부트 서버의 몬스터 체력이 일반 서버와 동일해지면서 one kill 컷 부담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성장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showdown one kill 컷을 그렇게 걱정할 수준이 아니라고 생각되어서 장점이 훨씬 더 많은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고 나이트로드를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추천 직업은 에반입니다. 이 직업은 고민을 좀 해보기는 했는데 요즘에 워낙에 좋은 직업이기도 해서 추천을 안 한 게 오히려 이상한 정도예요. 에반의 장점은 보스 딜이 굉장히 뛰어나고 의외로 잘 모르시거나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많지만 마법 데미지 쪽에서 최종 데미지 10% 상승이라는 파티 시너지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조디악 레이라는 5차 스킬 이펙트만 봤을 때에는 극딜형 직업처럼 보이겠지만 각종 여러가지 융합 스킬들을 계속해서 써가면서 딜을 넣는 구조이기 때문에 평딜 지분이 생각보다 되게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단점이 손을 좀 많이 타요. 그러니까 본인이 컨트롤하는 걸 좋아하는데 카데나 블래스터까지는 너무 부담스럽다, 저 정도까지는 힘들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이제 고점을 보기 좋은 캐릭터, 그런 분들이 고르기 좋은 캐릭터, 이런 식으로 보고요. 이 직업도 이제 몬스터를 one kill 내기 위해 요구되는 스펙이 되게 높은 편이었어요. 세레니움 지역부터 특히나 이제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몬스터의 체력이 높았었는데 이번 패치로 많이 완화가 되기도 했고 6차 전직으로도 1차에서 4차 스킬들을 한 번 더 강화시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된 게 있기 때문에 사냥 스펙이 높아야 된다는 단점도 많이 줄었고 코어 강화 난이도가 높다는 단점은 여전히 존재하긴 하지만 본캐로 육성하실 예정이고 강화 코어 레벨이 낮아서 막 몬스터 one kill 컷을 걱정해야 되는 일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할 만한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드립니다. 충분히 그만한 메리트가 있는 캐릭터예요.
자, 세 번째 추천은 메르세데스입니다. 이 직업도 에반과 마찬가지로 최근에 좀 많이 핫한 조명을 받고 있는 직업인데요. 세세하게 따져보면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간단하게 어느 정도 퉁쳐서 말씀을 드리면은 나이트로드보다 극딜은 조금 더 약하지만 나이트로드보다 파티 시너지가 조금 더 뛰어나고 무적기를 보유하고 있는 직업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4차 스킬에 있는 레전더리 스피어 스킬로 몬스터의 방어율을 50%를 낮추고 3차 스킬의 유니콘 스파이크 스킬로 데미지 30% 추가 피해를 받는 디버프를 적용시킵니다. 유니콘 스파이크 스킬은 간단하게 파티원들의 보공 30%를 증가시켜준다, 이런 식으로 이해해도 되고요. 그리고 5차 스킬에 있는 로얄 나이츠가 시전 및 해제 동작 중 무적이며 3차 스킬에 있는 워터 쉴드에도 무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가지 util들을 가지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단점이라고 불릴 만한 거는 불쾌한 사냥 경험, 그리고 연계 시스템을 어느 정도 사용을 해야 된다, 이런 정도가 있어요. 뭐 예전에 비해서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리프 토네이도로 점프해서 사냥하는 게 여전히 불편하고 간단하게 키 하나를 꾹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가지 스킬들을 연계해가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극딜을 넣을 때 좀 귀찮다, 대신에 그만큼 세다, 뭐 이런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극딜이 센데 생존도 좀 좋은 직업을 고르고 싶다 그러면은 사냥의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분들 한정으로 메르세데스도 굉장히 좋은 직업이라서 추천을 드리고요. 자, 네 번째 직업은 바이퍼입니다. 이 직업은 현재 그냥 체급이 굉장히 높아요. 딜이 그냥 셉니다. 극딜과 평딜 모두 준수하게 강한 편에 속하고요. 딜 넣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고 대체적으로 전체적인 조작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리부트에 입문하기 가장 좋은 뉴비 친화적인 직업이다라고 예전에 말씀드린 적도 있었는데, 이제 원래 단점으로는 260레벨 세르니움 지역부터는 원활한 사냥이 좀 어렵다, 사냥의 강점이 있었던 게 많이 없어져서 좀 답답한 사냥이 된다, 이런 점이 있었는데 이번에 6차 전직 설명에서 보면은 5차 스킬도 더욱 강화시킬 수 있다라는 내용이 있어서 몬스터의 체력이 이제 일반 서버와 동일하게 변경되는 것과 맞물려가지고 세르니움 지역에서도 준수한 사냥이 가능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퍼의 세르니움 사냥 단점도 많이 없어졌다고 보고 있어요. 특별하게 막 딜 자체를 엄청 너프해버리는 게 아닌 이상 굉장히 좋은 직업이라는 걸 계속 꾸준하게 유지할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좋은 직업이다, 바이퍼 추천드리고요. 자, 이제 다섯 번째 직업은 칼리예요. 이제 23년 1월 달에 출시가 되었던 이후로 생각보다 관심을 많이 못 받고 있어요. 처음 출시되었을 때 여러가지 불편한 점들도 많았고 사냥에 있어서도 본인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약하거나 조작감이 불편하거나 여러가지가 있었는데 그 이후로 꾸준하게 후속 패치들로 AS를 좀 잘 받아가지고 불편한 점들이 많이 보완이 되었고, 앞서 계속해서 설명드렸던 몬스터의 체력이 일반 서버랑 동일화되는 점, 그리고 6차 전직으로 인해서 1에서 4차 스킬들을 추가로 강화할 수 있는 점들 때문에 사냥에서도 이제 굉장히 다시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보스전에서는 딜이 그냥 굉장히 셉니다.
칼리를 생각을 하면은 캔슬 직업이다, 뭐 어려운 직업이다 이런 쪽으로 여러가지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블래스터 카데나급은 절대 아니에요. 블래스터 카데나 말고 정해져 있는 순서대로 연계 기술을 쓰는 뭐 메르세데스라던가 그나마 비교하려면은 재사용 어빌리티를 사용하는 에반 정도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타이밍에 따라서 키를 누르고 컨트롤을 조절하는 카데나 블래스터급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컨트롤하는 걸 좋아하면서 고점이 높은 직업을 고르고 싶을 때 텔레포트 직업이 좋으면은 에반을 하시는 거고, 더블 점프 직업을 좋아하신다면은 칼리를 해보는 게 어떤가 싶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직업 추천들을 해드렸고요. 6차 전직 공개로 인해서 들뜬 마음으로 리부트 서버를 플레이하러 오실 여러분들을 모두 환영하고 즐거운 리부트 서버 플레이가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